주말씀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주말씀교회 예배를 시청하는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십칠일 오후 한 시에 유튜브를 통해 주말씀교회 당회 및 구역회를 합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목요일 송구 영신 예배는 비대면 예배로 드립니다. 정부의 코로나 방역 지침이 이 점 오 단계로 상향되어 비대면 예배로 드립니다. 주말씀교회 예배 영상은 유튜브 동탄 주말씀티비를 검색하시면 시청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있길 빕니다. 어느덧 이천이십 년 마지막 주일 예배를 이렇게 또 비대면 영상 예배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올 한 해를 지나오면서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교회적으로 처음 영상 예배라는 것을 하고 있고 지금도 이렇게 많은 카메라 앞에 서가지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성도님들 앞에서 말씀을 전하는 것보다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서 말씀을 전하는 것이 더 익숙해졌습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십구라는 예기치 못한 바이러스로 인해 모든 것이 멈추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 멈춤은 교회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이대로라면 아마도 연진이는 그냥 학교를 가지 않고 사 학년을 마치며 방학을 하게 될 것이고, 의진이는 졸업을, 졸업식도 없이 그냥 초등학교에 입학하게 될 것입니다. 이미 유치원에서는 졸업식이 취소됐다라는 연락도 받았습니다. 이천이십 년은 이렇게 생각지도 못한 바이러스로 인해 한 해가 어떻게 지나갔는지도 모르고 살아왔습니다. 전문가들은 내년에도 올해와 크게 다르지 않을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백신 접종이 시작되었고 우리나라도 내년 이월이나 삼월이면은 백신 접종이 가능할 거라는 뉴스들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치료제 개발도 거의 마무리 단계에 와 있는 것으로 볼 때 올해보다는 내년이 좀 더 나을 수 있다라는 희망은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코로나십구가 종식되려면 아직도 가야 할 길이 좀 더 먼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보다는 내년이 이렇게 비대면 예배로 드리는 횟수가 줄어들 것이라는 믿음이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또 어느 한순간 갑자기 확진자들이 늘어나면 이렇게 비대면 예배로 전환할 수밖에 없는 것이 내년의 현실일 것입니다. 그러면서 저는 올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 사무엘상 열여덟 장 십 절로 십육 절에 있는 말씀을 좀 묵상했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함께 하는 여호와 하나님이 올 한 해에도 우리와 분명히 함께 하셨고, 그리고 앞으로 새롭게 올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우리와 함께 하리라는 믿음을 선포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을 보면은요, 사울은 다윗을 보고 두려워합니다. 참 이상하지요. 사울이 왜 다윗을 보고 두려워할까요? 여전히 이스라엘 왕자는 사울이 굳건하게 지키고 있는데 그의 종인 다윗을 보고 무슨 연유 때문에 두려워할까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 바로 다윗과 함께하고 있는 하나님을 사울이 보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은요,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한다라는 증거를 뭐를 통해서 말씀하냐 하면은요, 다윗이 지혜롭게 행했다는 거예요. 그 모습을 사울이 보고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있구나 사울이 느끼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지혜롭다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단순히 행동을 지혜롭게 잘 처신을 했다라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 행동을 통해 그 뒤에 따라오는 형통한 복까지 의미에서 지혜롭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다윗은요, 행동도 지혜롭게 행동했지만 그 결과가 어떻게 됐다고요? 형통의 복, 복으로 결과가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연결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요, 다윗이 잘나서가 아니라는 거죠. 왜요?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사울은 이런 다윗의 모습을 보고 다윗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이쯤에서 여러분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 스스로 볼 때에 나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라면 우리의 삶을 통해, 나의 삶을 통해 볼 때 하나님이 함께하는 증거를 어떻게 보여드릴 수, 보여드리고 나타낼 수 있을까요? 저는요, 어려서 할머니와 할아버지와 한동안 오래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할아버지 할머니를 통해 가지고 어떻게 하면 신앙인이 살아가야 하는 삶인지, 거룩한 삶으로 살아가는지에 대해서 저도 모르게, 그때는 몰랐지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때 할머니와 할아버지와 생활하면서 그런 것들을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저도 모르게 체득한 것 같아요. 적어도 할머니는요, 당시에 매일같이 성경책을 손에서 놓지 않으셨어요. 돌아가시는 그날까지 성경책을 날마다 날마다 읽으셨어요. 그리고 할아버지는 누구보다도 신앙에 있어서 아주 지혜롭고 깊은 영성을 소유한 분이셨습니다. 그 당시에도 신앙, 신앙생활함에 있어가지고 맹목적인 신앙생활에 대해서 경계하라고 저에게 늘 항상 가르쳐 주시고 말씀해 주셨어요. 삶에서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것에 대한 가르침을 아낌없이 저에게 가르쳐 주셨던 분이 바로 할아버지시죠. 적어도 제가 느끼기에 할아버지는요, 동네에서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에게 다 평판이 좋고 인정받는 분이셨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고 한다면 적어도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 이웃들에게는 어떤 평판을 받아야 할까요? 어떠한 소리를 들어야 할까요? 아, 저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 왜 저렇게 살아? 이런 소리를 들어야 할까요? 이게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일까요? 아, 저 사람은 뭐가 다르구나. 아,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데 삶이 다르구나. 어떤 게 맞을까요? 후자의 말이 맞는 거죠. 적어도 제, 저희 할아버지는 후자에 속하셨던 분입니다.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할아버지 대해서는 늘 항상 좋은 평판과 인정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울은요, 이스라엘의 왕이지요. 그 누구도 사울보다 더 높은 서열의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이스라엘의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최고의 권력자도 다윗을 지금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것은 다윗이 잘났고 다윗이 위대해서가 아니라 뭐 때문이라고요? 다윗과 함께하고 있는 그 하나님 때문인 거예요.
이미 이스라엘 백성은요, 다윗의 지혜로, 다윗이 지혜롭게 행동하면서 하나님이 그와 함께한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어요. 사울을 두렵게 만드는 것은요, 사울 본인도 아니고요, 다윗도 아니고 다윗과 함께하는 하나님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사울은 두려움을 느끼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윗과 함께하는 하나님을 보는 순간 사울은 두려워 떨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삶이 다윗뿐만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윗과 하나님이 함께했다는 것은요, 다윗이 지혜롭게 행했다는 것은 자신의 삶에서 자신의 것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자신을 내어 놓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삶이 지혜롭게 행할 수 있었던 것이지요. 우리 그런 말 하죠. 저 사람은 영적으로 참 맑어. 어, 영성이 뛰어나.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영성이 좋다라는 말은, 말을 하죠. 영성이 좋다라는 것은요, 다른 것이 아니라 자기 비움을, 자기를 비울 줄 아는 사람을 영성이 좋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기 안에 자기를 비우고 내 안에 무엇으로 가득 차 있는지를 들여보, 들여다볼 수 있는 사람을 우리는 영적으로 맑고 영성이 좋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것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요, 어느 순간순간마다 나의 사-, 생각과 나의 감정과 나의 능력과 나의 경험에서 나와서 행동하고 살아가는 것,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안의 생각과 감정들을 한번 깊이 생각해보고 내 것이 있음을 내 것을 비우고 하나님 것으로 채움으로 인해 가지고 하나님의 생각과 뜻대로 삶을 살아가고 행동하는 이 삶이 지혜로운 삶이고, 이 삶이 바로 영적인 삶이고, 이 삶을 살아가는 자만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인해 이러한 사람의 모습을 볼 때 우리는 두려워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우리가 지혜롭게 행할 때, 그럴 때 하나님도 다윗과 함께 했듯이 우리와 함께 한다라는 것이지요.
그 삶은 나의 삶의 경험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나의 힘과 능력과 감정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가지고 내 안에 그 하나님으로 가득 채울 때 비로소 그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두렵다, 사울이 다윗을 두려워했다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다윗의 기에 눌렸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그런 경험했을 거예요. 저 사람이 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괜히 저 사람과 말 섞기도 두렵고 저 사람과 이야기하는 것이, 저 사람 곁에 가는 것이 두려울 때가 있어요. 왜? 그 사람의 기에 눌리는 거예요. 그 사람의 아우라가 우리를 누르는 거죠. 그 사람은 그 사람의 힘이 세서 그런 걸까요? 능력이 있어서? 뭐 좋은 옷을 입어서? 명품을 둘러서? 아니에요. 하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그 안에서 내뿜어지는 영적인 기운에 우리가 두려워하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지혜롭게 행하며 하나님이 함께하는 삶을 증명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 정말 믿음으로 말씀으로 흔들리지 않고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을 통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우러러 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지혜롭게 행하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삶을 증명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요. 다윗은요, 어떻게 보면 이 삶을 증명하기 위해 그 힘든 삶을 살아갔을 거예요. 말도 안 되는 현실 앞에서 자신의 삶이 무너지지 않으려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붙잡으면서 살아갔을 거예요. 그런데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시고 그의 삶을 영화롭고 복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 삶이 바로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사는 삶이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의 조건으로부터 우리는 완전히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그런데요, 삶의 조건에 대해서는 삶의 조건으로부터 우리가 완전히 자유로울 수 없어요. 환경이나 상황을 우리가 그 안에서 자유롭게 생활할 수는 없지만 그것을 대하는 마음은 우리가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태도는 우리가 자유롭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여전히 놓여 있지만 이것을 우리가 어떤 태도로 취하냐에 따라서 그것은 우리의 자유에 달려있기 때문에 따라서 어떻게 자유롭게 택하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인생이 변화된다라는 것이죠. 지금 우리 앞에 놓여있는 삶의 조건들을 들여다보고 살펴보면 그 현실은 만만치 않죠. 하지만 이것을 우리가 어떤 태도로 대하느냐에 따라 그 삶은 하나님이 함께 하실 수도 있고 그렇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와 함께 거할 수 없는 상태가 될지도 모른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가 선택하기에 나름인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며 우리를 자유롭게 지혜롭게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실지, 아니면 하나님이 함께 할 수 없는 영적인 상태에 있어 하나님을 잊고 살아갈지, 그것은 우리가 선택해야 할 몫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천이십 년 한 해를 마무리합니다. 코로나가 심해질수록 어떻게 이 시기가 지나갈까 했는데 그래도 여기까지 왔습니다. 지금이 어떻게 보면 최대 마지막 고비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시간도 반드시 지나갈 겁니다. 근데 이 시간을 어떻게 우리가 지혜롭게 보내냐에 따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해서 이 시간도 또 잘 은혜롭게 넘어갈 수 있을 것이고요. 거의 다 왔는데 여기서 무너져 버리면은 그동안의 수고와 노력이 숲으로 돌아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올 한 해 비록 힘들고 어려운 한 해였지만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와 함께 하셨기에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새롭게 시작되는 또 새해에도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 어떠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도 그 하나님을 붙잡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붙잡고 살아가다 보면 주님께서 그 힘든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하시고 그 지혜를 통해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또 아름다운 열매의 결과물을 우리가 형통의 복으로 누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미흡했던 점들이 있다고 한다면 오늘도 다 십자가 앞에 내려놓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만을 바라보며 오늘도 우리가 이 남은 한 해도 잘 마무리하고 새롭게 시작하는 새해에도 온전히 주님과 함께하는, 그래서 지혜롭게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이천이십 년 한 해도 허락하시고 또 이렇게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올해는 특별히 코로나라는 바이러스로 인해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냈지만 그 과정 과정에서도 주님이 한 번도 우리를 떠나지 않고 함께 하셨음을 믿습니다. 주님, 또 새롭게 다가오는 그 새해에도 우리가 지혜롭게 행하여 주님과 함께 또 한 해를 설계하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의 아들을 아낌없이 십자가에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과 위로하심과 역사하심과 충만하심이 오늘도 함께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기로 결단한 성도들 머리 위에와 그들의 가정과 섬기는 교회와 나라 민족과 더 나아가 세계 열방 가운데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